당신 기억나? 우리 처음 만난 날. 한 여자가 툭 하고 말을 던진다. 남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웃는다. 에이, 그걸 어떻게 기억해. 벌써 몇 년 전인데. 여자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띈다. 그러더니 갑자기 눈 깜짝할 사이 두 사람이 싸구려 수제버거 집 앞에 서 있다. 화려한 네온사인, 젊음의 냄새가 가득 찬 거리. 남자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고 자신을 보더니 놀란다. 이 머리, 이 옷, 나 20대야. 여자가 옆에서 웃으며 속삭인다. 자기 꿈이라 생각해. 내가 결혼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려줄 기회야. 그 순간 두 사람 앞에 젊은 시절 그들 자신이 나타난다. 남자는 커피잔을 들고 여자는 버거를 한 입 크게 베어 문다. 그때였다. 젊은 여자가 심드렁한 목소리로 말한다. 결혼? 난 결혼 같은 거 전혀 하고 싶지 않아. 남자는 찔끔하며 놀란 눈으로 아내를 바라본다. 뭐야, 당신 그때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 여자는 웃음을 참지 못하며 발뺌한다. 이런 대화도 했었나 보네. 몰랐네. 하지만 남자는 젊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짓는다. 저 녀석이 몰랐겠지. 저 여자 때문에 내 인생이 얼마나 재미있어질지. 지금의 여자가 그 말을 듣더니 빙그레 웃으며 말한다. 그럼 내가 선택을 잘한 거네? 두 사람은 눈빛을 교환하며 진짜 중요한 것을 깨달은 듯 과거 속으로 걸어간다. 현실로 돌아올 시간이 다가오는 순간까지도 두 사람은 서로 더 젊은 마음으로 닮아 있었다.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